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주행거리 아주 짧은 컨디션 너무 좋은 제네시스 G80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요즘 제네시스 G80 6만 밑으로 주행거리 짧은 차량 하늘에서 별 따기만큼 매입하기가 굉장히 힘든 추세입니다. 차서방 또한 판매를 하면서 대차받은 개인 매물 혹은 뭐뭐 땡땡이죠. 어플을 통해서 혹은 경매장 사이트를 통해서 매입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경매장 같은 경우는 요즘 낙찰가가 굉장히 높게 낙찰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로 인해 중고차 금액 또한 굉장히 높은 금액에 판매가 되고 있는 기이한 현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서방 열심히 한번 발빠르게 움직여서 우리 구독자님분들, 고객님들 조금이나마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도록 좋은 차량, 저렴한 차량 많이 매입을 해서 영상을 촬영하고 소개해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서방에서 준비한 차량은요, 제네시스 G80 3.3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다들 아시죠? G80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만 되어도 웬만한 옵션 사항은 모두 갖추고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Around view head-up display, 전동 트렁크, 렉시콘 스피커까지 기본사항, 편의사항, 안전사항 모두 갖추고 있는 옵션이 아주 풍부한 차량입니다. 실내 또한 요즘 외관 색상뿐 아니라 실내까지 색상을 기준을 잡고 중고차를 보시는 분들이, 고객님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밝은 색상의 베이지 시트가 준비가 되어 있는 실내가 너무 이쁜 실내 영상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굉장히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고요. 2017년 4월 등록된 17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약 4만 정도밖에 되지 않은 엔진 미션 컨디션은 두말 할 것도 없고요. 신차 보증 또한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는데 수리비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사고 유무 같은 경우는 운전석 앞쪽 휀다, 본넷 두 군데 운행에 지장 없는 볼트 체결 부품이죠. 단순 교환 두 군데 있고요. 보험 이력 같은 경우는 19년도에 60만원 한 건밖에 잡히지 않은 정말 단순 교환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1인 신조 차량으로서 한 분께서 현재까지 관리를 잘 해오신 내외관까지 아주 꼼꼼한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영상 촬영하기 전에 내외관 살펴봤는데요.
외관 상태는 A 플러스급에 준하는 아주 깨끗한 상태고요. 휠 상태는 두 군데 정도만 사이드 쪽에 스크래치가 있습니다. 그 스크래치는 제가 복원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편집해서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복원까지 완벽하게 되어 있는, 거리가 멀어서 방문이 힘드신 분들 비대면 거래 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큼 차서방이 욕먹지 않을 만큼 휠 상태 깨끗하게 복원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차서방 영상 꼼꼼하게 한번 촬영해 볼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본넷 보시면 스톤 칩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이라고 해도 충분히 자신 있는 깨끗한 모습입니다. 전 범퍼 또한 마찬가지로 하단 부위에 돌팀 스크래치 사용감이 많은 부위인데도 불구하고 보이시는 그대로 실매물 가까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한 전면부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 전방 around view 카메라 자리하고 있고요. HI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안개등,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습니다. 헤드램프 상태 또한 스크래치 백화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19인치 다크 스퍼터링 휠 준비되어 있습니다. 생활 스크래치조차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타이어 tread는 한 40% 이상 50% 이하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측면까지 아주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단 부위에 보시면 스테프 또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뒤쪽 휠 보시면 뒤쪽 휠 또한 한 군데 정도 여기 약간 미세 스크래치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한 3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최상의 타이어죠. 콘티넨탈 타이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동식 스마트 트렁크 준비되어 있고요. 충격이나 이음 없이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관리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스크래치 데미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휠 뒤쪽 같은 경우는 보이시죠? 사이드 쪽에 사용감이 있습니다만 복원 준비 중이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십니다. 하단 부위에 보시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죠? 깨끗합니다. 마지막으로 조수석 휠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휠 또한 사이드 쪽에만 사용감이 있습니다. 하지만 복원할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이런 부분 인도 같은데 한번 박으신 것 같습니다.
타이어 부분 약간 찢김이 있는데요. 아직 타이어 tread도 남아 있고요. 최고급 콘티넨탈 타이어이기 때문에 운행상엔 전혀 지장이 없는 상처라 당장 교환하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운행하시다가 tread가 다 끝나시면 그때 교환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휠은 복원 예정이고요. 외관 상태는 말씀드렸다시피 A 플러스급에 준하는 아주 깨끗한 상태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전동 사이드 미러, 최상의 음질 자랑하는 렉시콘 스피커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밝은 색상의 베이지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너무 밝은 색상은 아니고 약간 그레이 톤의 베이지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너무 튀지도 않으면서 관리하기도 편하고 점잖은 색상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도어 트림 또한 브라운 색상과 우드 그레인, 베이지 색상의 조화가 굉장히 한층 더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 것 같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가죽 상태 또한 승하차 하는 부분에 약간의 주름은 있지만 오염도 하나도 없죠. 오염도 하나도 없고 다른 부위는 주름도 없고 틀어짐, 해짐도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관리 잘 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요. 전자 파킹, 후면 전동 커튼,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계기판 조명 버튼과 함께 전동 핸들 조향 장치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매뉴얼 버튼 준비가 되어 있네요. 핸들 가죽 상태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사용감은 있습니다만 전반적으로 해짐까지는 없이 관리가 양호한 편이라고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 약 47,000 정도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뿐 아니라 일반 부품까지 신차 보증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수리비 걱정 없이 구매하셔도 되실 만한 차량입니다. 헤드업 디스플레이 보이시는 것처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블루링크 탑재된 하이패스 룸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원격 시동이 가능한 차량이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9.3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까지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밑으로 보시면 비상등 버튼과 함께 아날로그 시계, CD 플레이어와 함께 무선 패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네요. 컵 홀더 부분 또한 깨끗하고요. 현재 스마트 키는 하나밖에 안 보이지만 이 차량의 스마트 키 2개 보유가 되어 있고요. 카드키까지 총 3개 보유가 되어 있는 전차주분께서 아주 관리를 꼼꼼하게 해주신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양쪽 통풍, 열선, 핸들 열선, 카메라 버튼, 블루링크 버튼, 감지기 버튼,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DIS 조그 다이얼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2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수동 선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최상의 음질을 자랑하는 렉시콘 스피커가 위아래로 두 개 준비가 되어 있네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인데도 불구하고 오염도 없이 주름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베이지 색상의 시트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바닥 또한 코일 매트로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조수석 walk-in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 열선 준비되어 있고요. 조수석 조절 버튼, 후면 전동 커튼, 미디어 조절할 수 있는 버튼과 DIS 조고 다이얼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 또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상부 헤드라이닝 또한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트 관리 상태라든가 휠 관리 상태, 외판 관리 상태, 스마트 키, 이런 카드키까지 남아있는 이런 준비, 이런 부분만 보아도요, 전차주분의 애착이라든가 관리 상태를 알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분들의 차를 구매하셔야 속 썩지 않고 오래오래 잘 타실 확률이 많은 중고차 구매하실 때 그런 팁을 가지고 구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다양한 차량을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습니다. 방문하셔가지고 고객님들 원하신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셔도 좋지만 신속한 답변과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시간에 상관없이 카톡, 문자, 전화 주시면 신속한 답변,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믿음을 드릴 수 있는 사람 되도록 열심히 한번 최선을 다해서 부지런하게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